오케이. 아, 나 저 위에서 저격 맞았다. 하늘ping. 어우, 즉사다, 씨.
이제 너한테 달렸다.
이럼 나가린데.
위치 존나 안 좋잖아, 요즘, 씨발.
하늘ping 근데 그 다음 원 작아지면 하늘ping 빠져나와야 돼. 풀 속에 숨어있어. 하늘ping 쬐 꼭대기 있어.
잘 봤어,
형 봤나 보네.
어,
와우.
너 봤어, 도망가는 거, 이 새끼야.
와우. 원 이동한다. 형 등 뒤로 이동한다. 형 빼고 넷. <laughs>
콜록콜록대. 어?
나이스. 기절이냐.
아, 뒤에, 씨발.
좋다. 사주경계 진짜 좋다.
개좋다니까, 이거? 이름이 쓰레기예요. 너 봤어. 콜록콜록.
나이스. 1등이다. 야, 사주경계 미쳤다.
내가 몇 번 말해.
사주경계 짱이다. 마지막에 너무 좋았다.